우리가 무척 좋아하는 사탕, 초콜릿에는 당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단맛이 나는 이유는 바로 당 성분 때문이죠. 이러한 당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? 그리고 당을 많이 먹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? 이것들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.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단 음식들. 우리가 그동안 그저 많이 먹어왔던 단 음식들. 이렇게 계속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요? 먼저 당이 하는 일을 알아보겠습니다. 그렇죠. 음식에 단맛을 내는 것이 당이 하는 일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몸에 에너지를 주죠. 또 우리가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뇌에 에너지를 줍니다. 이러한 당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. 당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이렇게 이가 썩는, 그리고 충치가 생기겠죠. 그리고 또한 현대인의 큰 고민인 비만, 그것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 계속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중독 현상도 보이죠. 결국 단맛에 길들여지게 됩니다. 따라서 당은 하루에 필요한 적정량을 먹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다음 중 덜 달게 먹는 식생활을 실천하고 있는 학생은 누구일까요? 찾아봅시다. 그렇죠, 그렇죠. 두 친구가 있는데요. 바로 이 친구와 이 친구입니다. 먼저 설탕이나 당이 들어있는 식품보다는 과일을 간식으로 먹는 것이 좋고요. 그리고 네 번째 친구는요, 단맛이 강한 우유보다는 흰 우유로 덜 달게 먹는 식생활을 실천하고 있기 때문이죠. 덜 달게 먹기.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? 네, 당이 많은 음식은 적게 먹기. 이렇게 하면 우리 모두가 잘 실천할 수 있겠네요.